미국 의회 선거가 무산될 위기에 처했고 도널드 트럼프는 미국에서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고 오직 자신만이 누가 미국 의회에서 주를 대표할 자격이 있는지 결정하려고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을 계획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은 미국에서 선거 과정을 국유화할 기반을 마련하고 있으며 사실상 주들이 투표 규칙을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는 헌법적 권리를 빼앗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백 년 넘게 존재해온 미국의 연방체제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입니다. 놀랍게도 오늘 하원에서는 이러한 선거 개혁을 시작하는 법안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며 왜 이러한 선거에 국가적 통제를 이미 미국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라고 부르고 있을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제 이름은 알렉세이 패치입니다. 이 주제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봅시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 아래에 여러분의 댓글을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텔레그램 채널 패치 뉴스도 꼭 구독해주세요. 링크는 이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거기서 저희는 최신 뉴스를 실시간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 수요일에 미국 의회 하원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기술 거물 일론 머스크, 그리고 영향력 있는 인사들의 강한 압박 속에서 공화당의 대규모 선거제도 개혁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하지만 상원에서는 이 법안이 여전히 뚜렷한 진전 경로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공화당원들은 비공식적으로 도널드 트럼프가 요구하는 대로 민주당의 필리버스터를 극복할 만큼 충분한 지지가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즉, 민주당은 최소한 이 법안 통과 과정을 상당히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세이브 아메리카 법안은 유권자 등록 기준을 강화하는 법안의 개정판으로 이 법안은 지난해 하원에서 이백십팔 대 이백십삼, 즉 단 오 표 차이로 통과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이 법안에 찬성표를 던진 민주당원이 한 명 있었는데 그는 텍사스 출신 하원의원 헬리 쿠에아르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보수 성향의 급진파들이 이번 달 정부 자금 지원을 위한 대규모 패키지에 이 법안을 포함시키길 원했고 사 일간의 부분적인 정부 셧다운을 연장하겠다고 위협했다는 것입니다. 즉, 트럼프가 개입해서 하원 공화당원들에게 이 법안을 자신 없이 통과시키라고 지시할 때까지 셧다운이 계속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셧다운이라는 이슈를 이용해서 이 법안을 전혀 다른 법안에 끼워 넣으려고 시도한 것이죠.
이 법안은 미국에서 이백 년 넘게 유지되어 온 투표 절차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원 투표를 앞두고 도널드 트럼프는 선거법 개혁 없이는 미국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사실 미국의 모든 문제의 주된 원인은 선거 관련 법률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선거를 개혁하지 않으면 미국이 끝장날 것이라며 선거 개혁을 촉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선거 제도를 보호하기 위해 이 법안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여기서 이 법안의 명칭은 안전하고 검증 가능한 선거라는 의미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연설에서 미국의 선거제도가 위기에 처해 있으며 시급한 변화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번 선거를 조작되고 도난당했으며 신뢰를 잃은 선거라고 불렀습니다. 국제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는 어째서인지 전 세계가 미국의 선거제도를 비웃고 있으며 정부를 정당하다고 여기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선거제도 개혁에 관한 이 법안은 무엇을 제안하고 있을까요? 도널드 트럼프 본인 말에 따르면 선거는 각 주가 자체 규칙을 정하도록 두지 말고 국가 차원에서 관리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월 구일 인터뷰에서 트럼프는 처음으로 공화당이 투표를 국가 차원에서 관리해야 하며 최소한 열다섯 곳에서는 투표 과정을 직접 맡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들 주에서 투표 사기가 만연하다고 주장하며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트럼프는 공화당이 투표 과정을 직접 맡아야 한다고 말하는데 그게 무슨 뜻일까요? 하지만 트럼프의 인용문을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만약 주에서 공정하게 선거를 치를 수 없다면 내 뒤에 있는 사람들, 즉 공화당 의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들은 사실상 선거와 관련해서 연방정부의 대리인 역할을 한다는 점을 상기시켜 드립니다. 즉, 당신들은 독립적인 주가 아니라 도널드 트럼프가 이끄는 연방정부의 대리인일 뿐이라고 암시하는 겁니다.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 이전에도 이백 년 동안 선거가 잘 치러졌는데 갑자기 이번에는 모든 시스템이 망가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물론 도널드 트럼프는 이천이십 년에 민주당이 자신의 선거를 훔쳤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올해 가을 미국 의회 중간선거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해 그는 반드시 반드시 법을 바꿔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미 한동안 의회에 압력을 가하며 유권자들에게 새로운 의무를 부과하는 법안을 통과시킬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이브 아메리카 Act 법안은 그 외에도 투표를 위해 등록하는 모든 시민이 이미 투표권을 증명하는 Vote 아이디뿐만 아니라 신분증도 제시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여기에 더해 미국 시민권 증명서도 제출해야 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생깁니다. 여기서 도널드 트럼프는 수십만 명의 이민자들이 불법적으로 민주당에 투표해서 자신이 승리를 빼앗겼다고 주장합니다. 트럼프는 또한 우편 투표 권한을 제한하고 싶어합니다. 제안된 법안에 따르면 이런 우편 투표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은 오직 환자, 장애인, 군인, 그리고 이상한 범주에 속하는 사람들 뿐입니다. 하지만 자주 여행하는 유권자들도 포함됩니다. 하원 투표에 앞서 도널드 트럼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용하자면 미국의 선거는 조작되고 도난당했으며 전 세계의 웃음거리가 되었다. 우리가 이 문제를 바로잡지 않으면 더 이상 우리나라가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백 년 넘게 존재한 나라가 갑자기 무너질 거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하원의원과 브레넌 사법센터의 자료에 따르면 서류 요건이 강화되면 많은 미국 시민들이 투표권을 잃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 단체의 자료에 따르면 미국인의 절반 정도는 여권조차 없고 이 사람들은 한 번도 자신이 사는 주를 떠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들에게는 운전면허증이나 vote identification, 즉 투표를 할 수 있는 신분증만 있을 뿐이며 이 신분증들은 미국에서 신분증 identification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이런 시스템이 수년간 유지되어 왔고 많은 미국인들은 자신이 미국 시민임을 증명하는 여권을 굳이 발급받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즉, 이런 정보는 이미 등록부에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브레넌 사법센터의 자료에 따르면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은 여권은 말할 것도 없고 출생증명서의 종이 사본조차도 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시민이 아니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들은 시민입니다. 등록부와 시스템에는 이 정보가 있지만 그들은 신분을 증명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종이 여권을 발급받았던 적이 있지만 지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다른 신분증이 있어서 완전히 합법적으로 이동하거나 어떤 활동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법에 여권이 꼭 있어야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브레넌 사법센터 자료에 따르면 미국인 절반은 여권을 어디서 받아야 하지? 라며 고민했습니다. 여기서 한편으로는 도널드 트럼프가 스스로 발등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유권자 대부분이 시골 지역 주민들이나 이른바 redneck들이라는 것은 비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권에 신경 쓰지 않고 여권이 없으면 트럼프의 새 법으로 투표를 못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미국인들의 우려는 연방기관들의 행동, 특히 최근 조지아주 선거관리위원회 사무실에서 있었던 에프비아이의 압수수색으로 인해 더욱 커졌습니다. 왜 이 주에 이렇게 많은 관심이 쏠릴까요? 도널드 트럼프의 생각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에 이 주에서 자신의 선거가 도난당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또한 민주당은 트럼프가 투표일에 이민세관 단속국 직원들을 투표소에 보낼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권자들에게 위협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씨의 미네소타 급습 중에 사망한 두 명의 미국인은 이민자가 아니라 미국 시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미국 시민이라고 해서 이민 당국의 조치로부터 보호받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그런 요원들이 투표소 근처에 있을 거야. 많은 사람들이 아, 됐다. 나 거기 안 갈래라고 말할 수도 있지. 바로 그거야. 도널드 트럼프의 아이디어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이런 시나리오가 선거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와 미국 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할 것이라고 주장해. 그리고 미국 대통령의 수사에 모두가 동의하는 것은 아니야. 법률 전문가들은 미국 헌법 제일 조사항에 따라 선거의 시간, 장소, 방식을 정할 권한은 연방 정부가 아니라 오직 주 정부에 있다고 강조해. 이런 경우 의회의 법률 없이 행정부가 선거를 직접 관리하는 것은 위헌으로 간주될 수 있고, 이는 권력 찬탈과 주정부의 권한 박탈로 해석될 수 있어. 그리고 현재 공화당이 의회에서 다수당이야. 그리고 민주당은 공화당이 중간선거에서 질까봐 두려워서 헌법을 위반하고 결국 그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다고 걱정하고 있어. 오늘 하원에서 실제로 그렇게 했어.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도널드 트럼프는 오십 개의 서로 다른 시스템 대신에 통일된 연방선거 기준을 제안하고 있어. 하나의 강력한 수직 구조지. 트럼프 행정부는 모든 주, 특히 완전히 진보적인 캘리포니아와 뉴욕까지 포함해서 하나의 규칙을 강요하려고 해. 즉, 오직 종이 투표용지만 사용하고 신분증을 반드시 제시해야 하며 사전 우편 투표를 폐지하겠다는 거지. 논리는 정직성이야. 도널드 트럼프는 대규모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어. 오직 완전한 연방정부의 통제만이 선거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다고 주장하지. 이는 각 주가 스스로 안전을 보장할 수 없음을 의미해. 또 정부 전체가 도널드 트럼프의 통제 아래 있다는 점도 다시 상기시켜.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니야. 트럼프는 미국 법무부 요원들에게 지역 선거위원회를 감독할 수 있는 전례 없는 권한을 부여하자고 제안하고 있어. 심지어 투표 집계를 중단시킬 수 있는 권한까지도 말이야. 이 모든 상황이 장기적인 소송으로 이어질 게 뻔해. 게다가 비평가들은 이것이 공화당의 권력을 수십 년 동안 고착시키려는 시도라고 말하고 있어. 새로운 규칙들은 소수민족과 청년층의 투표를 상당히 어렵게 만들 수 있는데 이들은 이미 민주당의 유권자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도널드 트럼프가 이 이니셔티브를 밀어붙이는데 성공한다면 미국은 연방제에서 단일 국가로 역사적인 전환을 시작하게 될 거야. 여기서 말을 줄일게. 여러분의 의견과 결론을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줘. 채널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하고 좋아요도 잊지 마. 또한 이 영상이 여러분께 흥미롭고 유익했다면 아래 설명에 있는 링크와 계좌 정보를 통해 여러분의 후원이나 유료, 스폰서 구독으로 이 유튜브 채널을 지원할 수 있어. 정말 다양한 플랫폼이 있어서 분명 여러분에게 맞는 걸 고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 여러분의 모든 지원에 감사해. 오늘은 여기까지. 건강 잘 챙겨. 안녕.